안녕하십니까. TU 뉴스 고현정입니다. 그럼 먼저 주요 뉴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건학 사십 주년을 맞이하여 개최된 제사 회 드림 페스티벌 축제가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우리 학우들이 하나 되어 뜨거웠던 열기로 가득했던 축제, 전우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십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우리 대학 바람 총학생회가 주최한 건학 사십 주년 제사 회 드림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이 행사는 개회식을 시작으로 동명가왕, e스포츠 대회, 푸드파이터, 외국 민속 공연, 동아리 공연, 초청가수 공연 등으로 행사를 진행했고, 보드게임, 축구공 과녁 맞추기, 프리마켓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많은 학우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제가 이번에 복학하고 첫 축제인데 어, 축제 덕분에 선후배님들이랑 친해져서 너무 좋았고요. 구성이 너무 탄탄해서 틈없이 잘 놀았어요. 동명대 화이팅!
이 행사를 통해 우리 대학 학우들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을 주었고, 남구 지역 공공복지기관에 기부금을 전달하여 복지기관 시설 및 환경 개선 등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TU 뉴스 전우영입니다.
부산 지역 아이들을 대상으로 매년 열리고 있는 그린나래제가 벌써 십일 회째 개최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 유아교육과 학생들이 그린나래제를 진행했는데요. 강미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십구 일부터 삼 일간 원형광장과 경영관 백육 호 국제관에서 제십일 회 그린나래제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그린나래제는 세계 문화와 창의성을 주제로 아이들이 세계 문화를 체험함으로써 다양한 세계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전 세계를 무대로 꿈을 펼치기 바라는 마음으로 선정됐습니다. 학생들이 준비한 프로그램은 인형극과 교구전시 관람, 유리드믹스 포토존이었습니다. 국제관에서 개최한 놀이 앞마당은 아이스하키, 컬링 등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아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유아교육과 학생들이 즐거워할 아이들을 생각하며 준비한 만큼 그린나래제를 통해 경험을 쌓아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것입니다. TU 뉴스 강미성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국정농단 폭로에 앞장선 안민석 국회의원의 특별 강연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 학우뿐만 아니라 지역민들도 모였는데요. 김성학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십 일 오후 네 시 중앙도서관 지하 일 층 대회의실에서 안민석 국회의원을 특별 초청하여 명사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특별 초청 강연은 에이스 사업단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이천십칠 년도 제이 회 명사특강이 실시됐습니다. 안민석 국회의원은 끝나지 않은 전쟁, 정의로운 나라라는 주제를 통해 학우들에게 다가갔습니다. 특히 안민석 국회의원은 아직 밝히지 못한 사실들을 위해 특별법 제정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안민석 국회의원은 대한민국 정의는 바로 국민들이 만들고 지켜나가야 한다며 말했습니다. 이어 학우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진 후 강연을 마쳤습니다. 이날 참석한 학우들에게는 장학 및 졸업 마일리지를 지급했습니다. 현재 안민석 국회의원은 경기도 오산시 사선 국회의원직과 국정농단 의혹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위원직을 지내고 있습니다. TU 뉴스 김성학 기자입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교내식당에서 외국인 유학생과 함께하는 추석맞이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한국 명절 음식을 제공하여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를 높이며 학교 생활 적응 및 교우와의 친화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행사가 됐습니다. 또한 각국의 명절을 느낄 수 있는 모국 전통 의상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도 가졌습니다. 구월 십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롯데백화점 광복점의 오버액션 토끼 팝업 스토어가 열렸다고 합니다. 방문하는 사람 모두를 미소 짓게 만들었던 현장을 보여드리며 TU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U 뉴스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고맙습니다.